두 번째 키워드는 어깨 로테이션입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백스윙에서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열리면서 굴리는 게 이게 어깨 로테이션인데, 어깨 로테이션을 하는 목적은 뭐냐면 백스윙을 많이 올리기 위한 거고, 자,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이 손이 뒤집어져야지만 이 어깨가 눌리면서 이 왼쪽 어깨가 열리게 돼요. 높은 백스윙과 그 파워풀한 공의 스피드를 내기 위한 이런 저의 노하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보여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볼링의 모든 것을 퍼펙트하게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슬기입니다. 이번 시간도 역시 한국인 최초로 재팬컵 우승한 선수죠. 메이저의 사나이 볼링의 신 박경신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PBA 국기 팀스톰 소속 박경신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역시 박경신 선수만의 이 특별한 자세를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네. 두 번째로 준비한 키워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두 번째 키워드는 어깨 로테이션입니다. 어깨 로테이션은 여러분들이 생소하실 수 있는데 높은 백스윙과 그 파워풀한 공의 스피드를 내기 위한 방법이거든요. 이런 저의 노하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보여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2부 마스터 키워드에서는 제가 박경신 선수에게 직접 배워보면서 이 이론들을 실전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확인해보는 코너입니다. 잠시 후에 확인하시고 먼저 박경신 선수의 노하우가 담겨있는 키워드 레슨부터 시작합니다.
자, 요번에는 어깨 로테이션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건데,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백스윙에서 몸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열리죠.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열리면서 굴리는 게 이게 어깨 로테이션인데, 어깨 로테이션을 하는 목적은 뭐냐면 백스윙을 많이 올리기 위한, 자, 백스윙을 많이 올리기 위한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깨를 로테이션을 해줘야지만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면, 자, 첫 번째 어드레스 자세. 여러분들이 보통 볼링을 치실 때 어드레스가 이렇게 앞으로 전체적으로 몸의 중심이 앞으로 돼 있는 어드레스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치는 볼링은 몸의 방향이 일단 밖으로 나갑니다. 자, 어깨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볼링이 아닌 약간 사선으로 서면서 여기에서 첫 스텝 할 때 같이 나가는 겁니다. 두 번째 스텝 다운이 되면서 마찬가지로 이 오른손은 앞으로 두고 왼손 두 번째 스텝에서는 다운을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이 오른손을 보통 이런 식으로 피는 게 아니라 약간 트위터를 하는 거예요. 이 손이 뒤집어져야지만 이 어깨가 눌리면서 이 어깨가 눌림과 동시에 이 왼쪽 어깨가 열리게 돼요. 이 트위터 되면서 4스텝의 리드를 하시고 5스텝은 스윙이 나가면서 여기에서 이 손이 첫 번째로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바깥으로 나가면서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이 어깨가 바로 평행을 유지하게 되거든요.
조금 더 이제 제가 지금 구분 동작을 알려드렸는데 이거를 이제 빠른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어깨 로테이션을 하면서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팔자 스윙이라는 거거든요. 자, 팔자 스윙은 뭐냐? 내가 스윙 모양을 팔자로 그리는 동작이거든요. 팔자 스윙을 하는 목적은 뭐냐면 아무래도 제가 아까 어깨 로테이션을 하면서 몸을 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백스윙이 이쪽에 와 있잖아요. 이쪽에 와 있는 상태에서 공을 스윙을 하게 되면 제 몸에 부딪힐 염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팔자 스윙을 하는 건 제 몸에 바깥에 조금 더 백스윙을 하기 편한 상태에서 이 엘보를 제 몸에 조금 더 가까이 붙이기 위한, 자, 어깨 로테이션을 하면서 이제 팔자 스윙을 접목시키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에 어떻게 돼요? 여기서 벌써 제 스윙이 바깥으로 나가죠. 이 상태에서 오른손은 마찬가지로 트위터를 하면서 넷 동작에서 정점이 됩니다. 이 다운스윙을 할 때 이 밖에 있던 스윙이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이 들어오면서 엘보를 붙이면서 피니쉬를 하거든요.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이 피니쉬가 나갈 때 일단 회전을 주기 위해서 이 엘보가 벌어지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팔자 스윙을 하더라도 제 몸에 붙여서 하셔야지만 이 팔자 스윙이랑 어깨 턴 이게 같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팔자 스윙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15파운드를 사용하는데 이 15파운드로 하게 되면 무리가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벼운 파운드로 제 손가락에 딱 맞는 가벼운 파운드로 설정을 하시고요. 투구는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앞만 보고 푸시 어웨이, 백스윙, 그리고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던지는 거. 자, 푸시 어웨이, 백스윙, 팔자 안으로 들어오고. 자, 여기에서 조금 더 쉽게 안으로 겨드랑이 쪽으로 붙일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백스윙을 오는 건 똑같아요. 백스윙 오는 건 똑같은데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내 자세가 같이 낮아지는 겁니다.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이게 동작이 익숙해지면 바깥으로 빼고 다운하면서 던지고, 바깥으로 빼고 다운하면서 던지고, 바깥으로 빼고 다운하면서 던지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어깨 로테이션을 배워봤는데 몸의 방향을 열고 닫고로 이용을 해갖고 스피어 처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따라 하시면서 한번 배워보세요. 초구를 던져보겠습니다.
초구를 던졌어요. 여기에서 왼쪽 핀이 남았을 때 7번 핀이나 아니면 4번 핀이 남았을 때 몸의 각도를 여기에서 쳤던 이 각도보다 더 많이 바깥으로 틀을게요. 요번에는 오른쪽에 6번 핀과 10번 핀이 남았을 때 몸의 각도를, 자, 아까 제가 초구 투구할 때는 이런 식으로 했고 7번 핀 할 때는 더 많이 틀었죠. 요번에는 오른쪽 핀을 던질 때는, 스페어 처리할 때는 몸을 조금 더 안쪽으로 닫아줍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억지로 닫았다고 생각하면서 투구를 하시게 되면은 많이 안쪽으로 진행 방향을 가실 수 있으니까요. 어드레스에서 몸만 그냥 안쪽으로 틀어주고 그냥 평상시대로 스윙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확실하게 가죠. 네, 이런 식으로 몸의 각도를 조절하면은 조금 더 볼링 치시기가 편해집니다.
네, 마스터 키워드 시간입니다. 저희는 몸의 방향으로 라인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저는 평상시에 이제 10번 치는 게 좀 어렵거든요.
예.
양 사이드 이 7번과 10번 좀 영원한 bowler들의 숙제라고도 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그렇죠. 자, 쉬운 방법은 몸의 각도 조절을 해서 스페어 처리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치시는 걸 보고 바로 뭐 각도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원래대로 한번 제 나름대로 방법으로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10번 핀을 한번 잡아보세요.
네.
아,
아, 조금 그쪽으로 시도를 해봤는데 <laughs> 잘 안 가네요.
예. 자, 지금은 이제 타이밍적인 미스로 지금 실수를 안 받아줬잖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이 몸의 각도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제일 먼저 첫 번째로는 다리의 위치.
네.
예, 다리의 위치를 10번 핀 쪽으로 틀고, 그리고 나의 어깨 라인을 10번 핀 쪽으로 맞추는 거죠. 그러면서 스윙을 원래 하듯이 그냥 일자로 길게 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조금 비슷해졌네요.
네, 좀 가까워졌는데요?
예, 조금 비슷해졌는데 지금은 문제가 뭐냐면 어떻게 돼요? 몸은 각도를 틀었는데 몸은 여기에서 일자로 가버리잖아요.
네.
예.
아.
자, 요번엔 사선으로 틀었으면 내 걸음도 약간 사선 쪽으로 가는 거예요.
돌리고. 네.
예. 잘하셨어요, 요번에.
오! 오!
그렇죠. 요번에 아주 잘했어요. 예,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 스페어 처리가 되는 겁니다.
성공! 아.
몸의 각도에 의한 스페어 처리하는 방법만 충분히 익히시면은 스페어 처리 확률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저도 덕분에 이 10번 핀 정말 마음의 숙제였거든요.
예.
이번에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퍼펙트하게 찾아뵙겠습니다.